1편에 이어서 2편에서는 현대차 미래 성장 전략 투자 근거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현대차의 재무 부분, 실적 부분, 그리고 수급 현황, 그리고 강조 포인트, 최근 현대차 9월의 판매 현황과 관련한 현대모비스 최종 사항을 좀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 성장 전략, R&D 투자와 관련해서 차량용 인포테인먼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는 인포메이션과 엔터테인먼트의 합성어입니다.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차량의 정보를 전달은 물론 음악, 영상, 게임 등 놀이 요소를 함께 제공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자율주행이 주도하는 미래차 시대에는 운전의 개념이 사라지는 만큼 차량 탑승자들의 오락 편의 장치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4대 핵심 인포테인먼트 기술은 미래차 콕핏을 구성하는 단위 기술로 이들을 통합하고 동시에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개별 기술의 난이도가 높아 이들 기술 모두를 확보한 업체는 매우 드물고 자동차 IT 업체들이 인포테인먼트 기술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기에 치열한 개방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래차 핵심 부품으로 꼽히는 인포테인먼트 기술을 현대모비스는 2016년부터 5년 연속 CES에 참가하면서 다양한 미래차 핵심 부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자동차에 적용되는 인포테인먼트 부품의 4대 핵심 기술은 head-up display, full digital cluster, surround view monitor, audio video navigation telematics, AVNT입니다. 현대모비스가 올해 2월 windshield HUD를 양산해 업계 시선을 끌었고 2018년에 코나 전기차의 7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를 최초 적용해 시장에 본격 진출하였으며 2019년에 12.3인치 대화면 디지털 클러스터를 기아 시드와 모하비 등 양산에 적용하였습니다. 차량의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과 같은 직관적인 시야를 제공하는 SVM과 전통적인 인포테인먼트 장치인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 telematics, 즉 AVNT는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기술력을 축적하며 현대모비스가 기술 경쟁력을 높여왔고 이렇게 확보한 4대 핵심 인포테인먼트 기술을 바탕으로 차세대 콕핏 및 미래형 디스플레이 개발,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플랫폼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R&D 전략 중 차량용 인포테인먼트의 미래 성장성은 매우 높. 다음의 장표에서 현대모비스는 자율주행, 특히 레이더와 라이다, 카메라, 센서 관련해서 글로벌 업체와 협력을 하면서 이쪽 부분 레이더, 라이다의 센서 관련 실적 성장성도 앞으로 기대. 현대모비스는 현대기아차그룹의 그룹 의존도를 탈피하여 글로벌 자동차 고객사로의 고객사 다변화를 추진하고 있고 이는 유럽, 북미, 중국 등 글로벌 지역별 수주의 다변화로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과거 10년 차트입니다.
월봉상으로 봤을 때 현대모비스는 20만원대 초반에서 20만원 중반의 박스권으로 부진한 주가 흐름을 계속 보여줘. 현대모비스의 재무 상황입니다. 현대모비스는 2020년 바이러스로 인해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감소하였지만 2021년과 2022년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평균 이상의 성장률을 보여줄 것으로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이익률과 관련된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자기자본 이익률이 모두 양호한 수준인데 특히 2021년과 2022년에 상당 부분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PER과 PBR 등의 투자 valuation 지표는 오히려 낮아질 것이라고 보여 저평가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 현대모비스는 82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할 정도로 상당히 실적 안정성이 검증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균 영업이익률 또한 약 10.8%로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실적이 좋다, 실적이 상당히 양호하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모비스의 수급은 외국인이 최근에 지속적으로 팔고 있지만 43%대 후반에 계속 지분 보유율을 유지 중이고 기관은 최근에 3일 연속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기관이 주가를 올리는데 주도 세력으로 자리. 자동차 부품 회사 중에 현대모비스가 시가총액이 가장 높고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외형 사이즈 대비해서는 자기자본 이익률 그리고 주가 수익 비율 PER, 주가 수익 비율 PER과 PBR 등의 지표가 상당히 전반적으로 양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작은 업체 중인 코리아 오토글라스의 매출액 증가율과 영업이익 증가율이 높고 코리아 오토글라스가 관심 종목으로 충분히 다뤄볼 만하다고 판단하여 추후에 코리아 오토글라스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모비스의 현재 2020년 valuation은 12배 수준입니다. 동사의 과거 5년 평균 PER은 11배 수준이고 유사 동종업계 7개 적자기업을 제외한 20개 평균은 PER가 14배 수준입니다. 사업 모델이 가장 유사한 한온시스템과 만도 등의 PER도 2020년 각각 47배 그리고 적자라 현재 주가 수준만 놓고 본다면 현대모비스가 절대로 비싸다고 보기는 2021년에 추정치인 주당순이익 EPS 27,514원을 반영한다면 9월 29일 종가 기준으로 PER가 8배까지 낮아집니다. 역대 최대 PER를 받았던 2017년에 PER 16배일 때 단순 실적만 비교해봐도 2017년에 매출액 35조 1000억대, 영업이익 2조 249억인데 바이러스로 인해 실적이 큰 폭으로 감소하였지만 2020년 예상 추정 실적도 매출액은 35조 7천억대, 영업이익 1조 6,500억대로 2017년 대비 지금의 주가 valuation은 분명히 재평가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2021년과 2022년 추정치이긴 하나 3년간 앞으로의 연평균 매출액 증가율은 약 6%대, 영업이익 증가율 12%대 상당히 양호한 성장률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가는 결국 실적의 함수인데 이러한 미래의 실적 성장률이 현재 현대모비스 주가에 반영되어 있다고 보지 않아 장기 투자 메리트는 높다고.
현대모비스는 연구개발 인력과 투자 비용을 꾸준히 계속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미래 친환경차에 대한 비전이 높다고 하겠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의 실적 성장성, 수소를 전기로 바꿔주는 핵심 부품 스택을 국내 유일하게 제작하고 수소차 원가의 40% 가까이 차지할 정도로 이 스택의 실적 성장성은 상당히 높다고 보겠습니다. 실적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통해 현대모비스의 친환경차 비전은 실적으로 뒷받침될 것으로 앞으로 기대. 현대모비스의 재무구조는 상당히 양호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부채 비율이 개선 중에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부채를 자본으로 나눈 비율로 대표적인 기업의 재무건전성 지표로 활용되고 통상적으로 100% 이하를 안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데 최근 4년간 꾸준히 50% 이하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유동비율은 유동자산을 유동부채로 나눈 값인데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지급 능력 그리고 신용 능력을 판단하기 위해 사용하는데 유동비율이 크면 클수록 그만큼 기업의 재무 유동성이 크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2020년 6월말 기준으로 약 246%의 적정한 유동비율을 보유하고 있다고 현대모비스의 영업이익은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2분기 2%대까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지만 연간으로는 하반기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4%대까지 다시 회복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역시 현대모비스의 가장 중요한 현대기아차의 출하량과 판매량 가장 최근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기아차가 최근 3개월간 미국 내 누적 판매량이 역대 최대 점유율을 기록했던 2011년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미국에서 인기 있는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를 소형부터 중대형까지 다양하게 내놓으면서 전략적으로 공략하였습니다. 바이러스 여파 속에도 생산 차질을 최소화하여서 9월달부터 한국 자동차 업체들 내수와 수출 실적 모두 뚜렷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한국자동차산업협회에 따르면 6월달에서 8월 기준 미국 시장 내 현대기아차 점유율이 8.9%, 누적 판매는 32만 7,583대까지 올라갔습니다. 한국차 전성기라 불리던 2011년의 미국 시장 점유율 8.9%와 같은 수준입니다. 코로나 직전이던 작년 12월에서 올해 2월 미국 시장 점유율 7.7%보다도 1.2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특히 미국 내 차량이 76.8%를 점유하는 SUV, 미니밴, 소형 픽업 트럭 등 이른바 경트럭 차종의 경우 현대기아차가 시장 점유율이 같은 기간 5.6%에서 6.9%까지 증가하였습니다. 글로벌 업체들의 시장 점유율이 바이러스 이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과 상당히 대조적입니다. 제네럴 모터스가 시장 점유율이 코로나 이전보다 1.8포인트 하락하였고 도요타, 닛산, 미쓰비시가 각각 0.3포인트, 1.2포인트, 0.4포인트로 점유율이 모두 낮아졌습니다. 업계는 미국차 시장에서 한국 자동차 기업들의 이 같은 선전이 SUV 위주의 신차 출시와 안전도 그리고 품질 경쟁력을 확보했고 효율적인 재고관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가 작년 말부터 미국 시장의 대형 SUV 팰리세이드와 소형 SUV 베뉴, 셀토스 등을 내놔 소중대형 SUV full 라인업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넥쏘와 제네시스 시리즈가 올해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에 실시한 충돌 안전도 평가에서도 최고 등급을 받는 등 현대기아차 17개 모델이 최고 수준의 안전 등급을 획득한 것도 안전한 차 이미지 구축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의 가장 최근 9월 판매량에서 보듯이 하반기에 현대기아차의 실적 회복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현대모비스는 당연히 현대기아차 판매 실적에 따라 선순환 받아 현대모비스의 실적도 큰 폭의 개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마지막 강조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구조적인 의존을 탈피해서 글로벌 자동차 부품사로의 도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친환경차, 수소차, 전기차, 자율주행차 등의 핵심 부품사로 구조적으로 성장을 기대하고 있으며 안정적인 캐시 카우인 AS 사업부와 미래차 핵심 사업부의 성장에 적절한 조화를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자율주행차는 글로벌 메가 트렌드화 되고 있어 높은 성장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정부의 수소차 정책 효과까지 기대가 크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실적의 안정성 그리고 미래 친환경차에 대한 구조적인 성장 가능성으로 장기적인 투자 메리트가 높다고 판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